로프꾸님, 음악은요? 내 배경음악은 어디 갔죠?
언제 준 적이 있어, 루시아? 주고 말해.
배경음악이요? 식당 경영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맛이지.
그야 물론 매력적인 메뉴죠. 참혹한 현실을 말해줄 때가 됐네요. 외환선 요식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독보적인 분위기예요.
그래?
맛있는 음식이요? 글쎄요. 친절한 서비스요? 아니요. 바이크족들은 무례하기 짝이 없죠. 하지만 분위기는 달라요. 특유의 분위기는 오직 당신의 식당에서만 느낄 수 있는 기분과 감정으로 이어지죠. 저 이거 알아요.
아니,
치즈토피아는 오버로드의 영역인 동시에 당신의 땅이에요. 손님들이 왜 집과 가족들을 제쳐두고 당신의 성에서 식사를 해야 할까요?
너무
다른 유명한 식당 대신 왜 하필 당신의 영역에 발을 들여야 하죠?
아니, 어이가 없어. 뭐 분위기가 좋으려면은 뭐 카페나 뭐 관광지를 가지. 여기 식당이야, 식당. 맛이 있어야지. 야, 분위기 있고 맛없는 식당 vs 분위기는 없는데 맛있는 식당. 당연히 맛있는 식당이지. 먹으러 왔으니까. 분위기가 있으면 뭐해. 그냥 둘러보고 끝나는 거지. 야, 여기 분위기 있는데 맛은 진짜 없다. 이것보다 여기 분위기는 없는데 맛은 진짜 맛있다. 이게 낫지. 이 멍청아.
분위기를 조성해야 해요. 대체 불가한 스토리를 만들어야 한다고요.
아니, 분위기
그리고 이 모든 것에 힘을 내세요. 치즈토피아의 영주이자 나의 기사님.
네가 듣고 싶은 거 듣고 싶어서
본녀의 레코드 플레이어를 위해 진군하세요.
나한테 온 거 아니야? 그래, 음악 있으면 좋긴 하지. 그렇다고 맛보단 중요하진 않아. 옛 에리두 전통 기법. 옛날 에리두가 옛 에리두야? 제인도 참 외지에 와서 열심히 일한다. 근데 내 파티에서 네가 제일 세. 카이사르 너무 카리스마 있고 멋진데 그래도 방패가 갑자기 개 뜬금없이 여러 개를 나뉘어서 회전하는 건 조금 <laughs> 깬달까? 치즈토피아의 전용 비지엠이에요. 어떻게 알죠? 그건 사실 내가 열 살 때 쳤던 카니발 변주곡이에요. 자기 친 거 자랑하려고 나 열 살 때 이거 쳤어. 대단하지? 훗! 알고 보니 선물이었군요. 그럼 네 선물 준비하려고 우리 여기 이게 온 거 한 거야? 거짓말까지 치면서? 아, 하여튼 루시도 조금 부족해, 인성이. 이거 어떻게 들어가? 저거 무거운 거. 네가 들어줄 거야? 매도 그쪽 다리를 옮겨. 꿀꿀. 옮겨. 꿀꿀. 이지에 꿀꿀꿀. 너희 이빨로 자국이라도 남기면 바로 머릿고기 순댓국밥이야. 추운 기전 가게 안으로 옮겨져요. 넌 손 놓고 뭐하는데? 쿵쿵. 띠용띠용. 눈높이가 가슴에 있네. 원년은 아주 까다롭다고요. 십구 분이다. 다 먹어.
<laughs> 아, 이걸 다 먹겠다고? 요즘 시대엔 맛과 영양이 균형을 이룰 수가 없어. 뭐가 맛있으면 그게 이제 몸에 안 좋다는 신호야. 아유, 많이도 처먹네 진짜. 씨. 먼저는 다른 바쁜 일이 있어요. 뭐하, 뭐하냐. 아우, 애들 누가 나가든 직접 문까지 배웅해주는 거예요. 닭살이 다 돋네요. 가장 중요한 손님이 왔을 때만 직접 배웅을 나가요. 나는 예쁜 애들만 배웅 나가는데 당신은 가장 중요한 손님이니까요. <laughs> 즉흉. 우리 새끼 멧돼지 못 보셨나요? 했다 아니에요. 본자가 말한 건 방부 멧돼지라고요. 그럼 방부라고 말하지. 그냥 돼지라 해놓고 무슨 돼지요 하면 로포크님은 바보군요. 본자가 말한 건 멧돼지예요. 아, 그럼 무슨 멧돼지예요? 로포크님 바보군요. 본자가 말한 건 방부 멧돼지라고요. 멧돼지로 쳐 말하면 처음부터 제대로 말을 해. 진짜 할 말 없게 만들어 애들이. 지난해도 보이지 않군요. 보쿠스에게도 본인의 삶이 있을지 모르잖아. 방부애한테도 본인의 살까지 챙겨줘. 애가 반항을 하잖아요. 로포크는 아이들에게 엄청 친절하다고. 발로 차고 싶다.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컵헤드? 이렇게 이렇게 막 갖다 써도 돼? 이, 이 컵헤드 이렇게 막 갖다 써도 돼? 딱 허락 맡았어? 음... 저는 아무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꼬익 꼬익 꼬익. 애들 뭐 하길래 이렇게 애들이 빨개졌냐? 홍익 돼지가 돼버렸어. 와, 진짜 이렇게 아, 난 모르겠다. 이 새끼 뭔데 영양을 여덟 개씩이나 쳐보고 또라이 새끼 아니야? 어떻게 채워 이거를? 영양 좀 덜 먹어 이번만큼. 이번엔 영양을 좀 덜 먹어. 이거 왜 그렇게까지 영양을 쳐 챙겨야 되는데. 아, 이 새끼 맛이 왜 벌써 마이너스 삼이야. 아우, 정말 가득 찼습니다. <laughs> 진짜 빈 공간을 활용을 못해. 놓으면 끝이야. 그 안에 뭘 더 놓을 생각을 못해. 옮기질 못해. 손에서 떼는 순간 바로 그 공간에 이제 그 음식만인 것이야. 불가침의 영역이 돼버려. 나보고 어쩌라고? 어? 아, 참. 짜증나. 이걸 구석에다 좀 옮겨! 진짜 다 때려치고 싶다. 아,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얘들아. 그냥 그냥 니들이 먹고 싶은 거 말해주면 안 돼? 내가 일일이 이렇게 쳐 찾아서 맛과 영양을 계량해야 돼? 진짜 열받는다. 어떻게 어, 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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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씨발.
아, 한 명 죽이자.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laughs> 너무 힘들다. 정답 알려줘, 페어리. 페어리. 페어리, 정답 알려줘. 못하겠어. 못해먹겠어. 저거 좀 치우라고. 저거 좀 치워. 어? 이거 좀 더 맛있게 해서 내었던가. 됐다. 아, 됐다. 이거 너무 힘들어.
치즈토피아.
제가 그래 제가 정말 고생이 많네요. 아이, 말 돌리는 것 봐. 아우, 저거 씨. 가사한테 식단 설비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전해줘. 바로 앞에 있잖아. 네가 말해. 어? 큰 소리로 말해. 파이퍼야, 잘 봐. 카사, 여기 이 식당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해. 저기 있잖아. 제가 뭐 유에리도 있어? 네가 뭐 못 움직여? 너, 너 여기 뭐 망부석이야? 어? 말 좀 해. 저기 가서 쳐 말하라고. 이렇게 뒷짐져서 이렇게 설렁설렁 쳐있지 말고. 이 짧은 거리를 내가 쳐 가서 말해야 돼. 하... 어, 게임을 하는데 즐거워야 되는데 왜 이렇게 열받지? 호출벨을 지금 놨어. 호출벨 중요하죠. 저같이 내성적인 사람들은 호출벨이 꼭 필요합니다. 저기요 했다가 정적 아우, 아우 창피해. 아우 창피해. 쥐구멍 있으면 바로 숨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손을 번쩍 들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거든요. 뭐야, 소세지야? 야, 처음으로 정상적인 쟁반이 가득 찼어요. 아, 아, 너무 힘들어. 이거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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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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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대로 두 칸이 될 수가 없는 그런 부피인데 이걸 쳐 두 칸이라고 계산하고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제가. 에? 아우, 아니, 개맛있어 보이는데 왜 마이너스 일이야 맛이? 아, 아우, 이딴 식으로 장사를 해야 되지 내가? 이게, 이게 자영업의 현실인가? 그럼 나 자영업자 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존경한다. 존경해 내가. 어? 아, 이거 너무 이, 이거 씨, 왜 안 되냐고! 이걸 왜 안 되냐고! 하나가 부족하면 하나가 화를 내고. 아, 샐러드 하나만 더 만들어서 놔. 어? 하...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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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나 지금 내가 무슨 표정을 짓고 있는지 모르겠어. 됐다. 아우 힘들어. 아 뭐야 이 사람. 야이씨. <laughs> 저 사람 뭐야. 아니 저 사람이 아니지. 저, 저 펄이 뭐야. 야 방금 여기 있던 사람 어디 갔어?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 생동적이지만 분위기 있고 명쾌하지만 깊은 의미가 있고 빈티지하지만 창의성이 있어야 해요. 니부터 저 그렇게 하세요. 니 몸과 마음, 마음가짐부터. 그 스타일은 이 식당과 잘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니가 뭘 알아. 나 구독자 오십사만인데 어? 너 오십사만 명한테 한 대씩 맞아볼래? 치즈토피아의 간판 제작을 도와줄 친한 디자이너예요. 내가 해줄게 내가. 방금 그 제안은 저도 동의해요. 공짜밥이니까요. 점장 당장 주방으로. 이제는 뭐 거리낌도 없지? 아 열받아. 아 이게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왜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열이 받지?
치즈토피아는 이제부터 다시 영업을 시작할 거야.
게임을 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표하는 작품을 가져와 보세요. 치즈토피아를 대표하는 작품? 선인장 가시 샐러드. 그, 그거 아니면 대표할 게 없어. 근데 너무 충격적인 음식이라서 그거 아니면 안 돼. 특별한 메뉴를 시도해보고 싶은데 선인장 가시. 무조건 선인장 가시. 그 누구도 선인장 가시를 이길 수 없어. 선인장 가시 샐러드는 이 세상 그 어디를 찾아봐도 있을 수가 없는 음식이야. 왜냐면 나도 처음 봤거든. 내, 내 세상 태어나서 처음 봤어. 아니 봐버렸어. 흘러내린 치즈, 솟구치는 치즈, 흥청망청 치즈. 강스시 그거 생각나네. 식당 간판 디자인은 생각해둔 게 있어요. 작은 문제가 하나 있네요. 외환선 오지로 배송할 수 있는 물류회사는 없다고 해 알고 있는데 루시가 직접 하네. 내가 바로 루시가 말한 그 사업을 꾸리는 사람이야. 부탁할게요 파이퍼. 내 낮잠을 깨운 전환 역시 추가 근무 알림이었던 거지. 아, 게임이 내가 진짜 일하는 것 같아. 힘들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좀 자야겠다. 와, 진짜 제인 회피 개편하다. <laughs> 제인 안 뽑은 사람들 좀 후회하겠는데? 제인 되게 좋아요 진짜. 빠르고 세고 회피도 되게 쉽게 잘하고 뭐 하나 모난 부분이 없어 제인이. 열심히 일하고 존칭을 쓸 거야. 야씨, 와이 이거 보세요. 방부가 와이즈보다 훨씬 낫습니다. 와이즈는 툭하면 반말 쓸라 하고 사람에, 사람에 대한 존중이 하나도 없고 배려도 없고. 근데 방부를 보세요. 교육이 정말 잘 돼 있어. 로프큰 누니한테 고맙다고 해 모크스. 야, 루시가 여동생이었으면 와이즈는 훨씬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와씨, 개귀여운데? 빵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아니 이게 영양이 마이너스 이라고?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영양이 없어 보여? 이게 영양이 없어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뭐 다 설탕으로 만들었어 그럼?
베이컨도 있고 토마토 있고 양상추도 있고 고기, 치즈, 양파 있을 거 다 했는데 뭐가 영양이 처 없다는 거야? 햄버거는 완전 식품이라고 들었거든요. 영양 없을 거면 영양이 처 없어 보이게 만들던가. 문제가 많은 식당이랄까 이거? 아 힘들어. 어, 간판이야? 젊은 로프꾼님. 야, 화물 리스트 간판 받는 사람 젊은 로프꾼님. 이렇게 쳤으면 어떡해? 어? 야, 미쳤어? 여기 이제 치안국 경찰 온다고. 이 파이프 이 또라이야. 이, 이걸 보고 여기 로프가 있다는 거 알면은 치안국에서 쳐들어올 텐데 이걸 그대로 이렇게 써? 아, 이 멍청한. 아우! 답답. 아우, 아우 힘들어. 아우. 아우 힘들어. 나 망했다 이제. 로봇군 여기 있는 거 다 들켜서 망했어 이제. 압수수색 당하고 와이즈랑 나는 시간 문제야 잡혀 들어가는 건. 마지막 못을 박아보지 않을래? 이게 진짜 마지막 못일 수도 있어.
치즈토피아는 오늘부터 다시 영.
진짜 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얘들 진짜 웃긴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받는 사람 로프꾼이라고 쓰게 해놓고 내가 지금까지 일한 거 보상 안 줄라고 나 잡혀 들어가라고. 지들 돈 내기 싫어서. 로프꾼 너 그동안 수고했어. 돈은 주고 싶지만 네가 잡혀 들어와서 줄 수가 없네. 그래, 이거 이딴 식 아니야 이거. 지금 니들이 생각한 게. 나 망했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더 이상 난 이제 이 젠레스 존재도 끝났어. 주인공이 감옥에 갔는데 뭐 어쩔 거야? 엄마한테 일렀다고? 이게 외환선이 훌륭한 남자가 할 일이야? 엄마한테 혼날 거야. 이렇게 엄마 있는 애들이 많지? 캐릭터만 없어. 플레이어블 캐릭터만 엄마가 부모님이 없어.
오늘 날씨 좋네. 장사.
내일 연애가 시작될 때까지 기다리기.